하! 그러면서 콧방귀를 끼다가 아차 싶은 거지. 옥황상제 승질이 기억나는 거야. 파티장에서 잔 깨먹은 경호원 좁혀고 얼굴 뭉개서 내쫓았다는데 큰일 났다. 당태종의 저승여행은 좀 어처구니 없이 시작이 돼요. 도성 장안 근처에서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데 장안에 용한 점쟁이가 있답니다. 가서 물어보면 물고기가 잘 잡히는 자리를 알려준다는데 복채는 잉어 한 마리. 그래서 사람들이 그 점쟁이가 알려주는 자리에 가가지고 물고기를 잡는데 그 사람 말대로만 하면 배가 물고기로 막 가득 찬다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안 가겠어. 다 몰릴 거 아니에요. 우리도 누가 어디서 주식 종목 추천해줬는데 무조건 수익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막 그런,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대. 대신 수수료 한 오 퍼센트만 달라고 그럼 막 너도 나도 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종목 물어보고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근처 바다를 다스리는 용왕의 부하가 용왕한테 와가지고 큰일 났다고. 용왕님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저기 당나라 장안에 웬 점쟁이 때문에 우리 바다 동족들의 씨가 마르게 생겼다고. 그래서 큰일 났다. 아 이거 좀 해결하셔야 된다고 막 이렇게 막 옆에서 막 보채는 거야. 그래서 <laughs> 용왕이 상황을 살펴보려고 사람으로 변장해서 장안으로 갑니다. 가가지고 점쟁이한테 가서 야, 네가 뭐가 용하냐? 그러니까 점쟁이가 나 용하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싸움을 좀 하다가 결국에는 비 오는 날에 대해서 대결을 하게 돼요. 점쟁이는 언제 몇 시에 비가 얼만큼 올 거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이게 서유기에서 비는 용왕이 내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시는 옥황상제가 직접 하는 거기 때문에 용왕은 완전 자기한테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라인이 다른 사람이 끼어들 수 없는 라인이잖아요. 직통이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틀리면은 너 간판도 부숴버리고 너 빠따 맞을 준비해라. 각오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서 용궁으로 돌아왔는데 또롱 옥황상제한테 메일이 하나 와 있는 거예요. 메일을 열어봤더니 점장이가 말한 시간에 점쟁이가 말한 딱 그만큼 비를 내리라는 거죠. 용왕이 그걸 보고서 옥황상제 마음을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깜짝 놀라면서도 하, 이거 용왕 체면이 있는데 이거 자존심 구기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막 지긴 싫어가지고 쓸데없이 자존심 부리는 고만고만한 용왕이 주변에 있는 또 고만고만한 수준의 물고기들 뭐 우럭, 뭐 동태, 뭐 새우, 뭐 가오리, 가자미 막 이런 애들하고 회의를 하니까 결과물도 고만고만하지 않겠어요? 그냥 조금 어긋나게 비를 내리기로 해요. 시차 약간 한 몇 초 몇 분 막 요 정도 차이 나고 비 오는 양도 좀 애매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몇 미리 정도 이렇게 차이 나게 해가지고 그러면 어쨌든 점쟁이 말이 틀린 거니까 그렇게 비를 내리고서 의기양양하게 점쟁이 집에 가가지고 야, 네 말 틀렸어. 어, 한 몇 초 틀렸던데 행패를 부릅니다. 막 간판 부수고 동네 사람들한테 막 여러분 동네 사람들 여기 보이시오. 여기 완전 구라쟁이가 있다고 막 얘기를 하면서 점쟁이를 내쫓으려고 하는데 점쟁이가 침착하게 옷을 툭툭 털면서 저 근데 지금 저보다 본인 걱정하셔야 되지 않겠냐고. 자기가 사실 용왕인 거 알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어, 내일쯤 사형 집행이 될 것 같다. 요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 사형 집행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러면서 콧방귀를 끼다가 아차 싶은 거지.
옥황상제 승질이 기억나는 거야. 파티장에서 잔 깨먹은 경원 좁혀고 얼굴 뭉개서 내쫓았다는데 이거 비 지 맘대로 막 시간이랑 양이 안 맞으니까 이거 사형일 수 있겠다. 큰일 났다. 이제서야 정신이 들어가지고 아 맞네, 나 죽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걱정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점쟁이가 방법은 있다. 당나라 태종한테 가서 살려달라고 하라고 얘기를 해요. 내일 사형 집행하는 집행관이 위징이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은 실존 인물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양반이 천계에서도 일을 하고 당나라에서 벼슬도 하고 있기 때문에 당태종의 말은 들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징이 엔잡러인 거죠. 우리가 <laughs> 보통 엔잡이라고 하면은 회사 다니면서 물건 팔거나 뭐 유튜브 하거나 부동산 보거나 이런 건데 위징은 대기업 두 군데를 다니고 있는 능력자. 연봉도 두 군데서 성과급도 두 군데서 뭐 사대보험 뭐 이런 것도 건강보험료 이런 것도 많이 내겠지? <laughs> 연말정산하는 것도 피곤할 거야. 그죠? 그러니까 용왕이 알았다고 하고 그날 밤에 당태종 꿈에 나타납니다. 폐하, 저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저 한 번만 살려주시면 막 제가 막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하면서 온갖 애원을 하니까 당태종이 꿈에서 알겠다, 내가 한번 잘 막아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날 당태종이 이상한 꿈을 꿨다면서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냐 신하들한테 얘기하는데 신하들이 일단 입 밖으로 꺼냈으니까 지켜야 되고 용왕이 말한 자기가 죽는 시간에 위징이랑 바둑을 두면서 시간을 끌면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당태종이 알겠다고 하고 위징 불러갖고 바둑을 두는데 위징이 바둑을 두면서 꾸벅꾸벅 조는 거예요. 꾸벅 꾸벅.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죠. 사흘 밤낮을 세고 와도 황제가 바둑 두자고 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눈 동그랗게 뜨고 집중해서 바둑을 둬야지 자기가 지금 엔잡하는 거 알고 있는데 회사 대표님 앞에서 조는 게 말이 되나? 하지만 당태종은 어차피 붙잡고만 있으면 돼가지고 크게 거슬려 하지도 않고 그냥 졸게 냅둡니다. 근데 갑자기 부하들이 밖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는 용의 목을 들고 오는 거야. 당태종이 야 이거 뭐냐? 그러니까 자기들도 <laughs> 신기하대. 이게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소란스러운 틈에 위징이 졸다가 음, 어, 어 하면서 일어나더니 사실은 자기가 졸려서 잔 게 아니고 꿈속에서 하늘로 날아가서 용 머리를 쫙 베고 왔다. 그거 제가 벤 겁니다, 폐하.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 자면서도 그럴 줄 몰랐지. 당태종이 이왕 벌어진 일이니까 어쩌겠냐 싶으면서도 찝찝해하고 있었는데 그날 밤에 용왕이 피가 뚝뚝 떨어지는 자기 목을 들고 와서는 살려내라고 난리 난리 막 난리를 치는 거야. 당태종 멱살을 붙잡고 그러니까 당태종이 아유 이것 좀 놓고 진정 좀 하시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듣나? 자기가 죽었는데. 그래가지고 당태종이 어쩔 줄 모르고서 난처해하고 있었는데 그때 도성의 관세음보살이 잠재력이 있는 승려를 찾으려고 와 있었잖아요. 음험한 용왕의 기운을 느끼고 당태종 꿈속으로 가서 용왕을 딱 성불시켜버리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날 이후로 당태종이 시름시름 앓게 되죠. 의사들도 뭔 일인지는 모르고 그냥 곧 죽을 것 같대요. 갑자기 멀쩡했던 양반이 사형 선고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뭐 당태종 어떡해. 유언장 쓰고서 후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위징이 조용히 와가지고 편지를 한 통 주고 폐하, 저에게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더니 혹시 죽으신 다음에 저승에 가시면은 최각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일단 죽어야 되나봐. 죽긴 죽어야 되나봐.
그러면서 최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최각이 누구냐? 당태종의 아버지 태상황을 모시던 신하인데 이 양반도 능력이 워낙 출중해서 죽은 다음에 저승에서 스카웃해서 관리로 있다고. 가끔 자기 꿈속에 와서 인생 조언 같은 거 해주는 좋은 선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는 꿈하고 현실이 막 서로 영향을 주고 붙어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꿈 꾼 다음에 꿈 해몽을 본다거나 돼지 꿈이나 똥꿈 꾸고 나면 복권을 사야 된다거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얼마 뒤에 당태종은 죽고 위징이 말한 대로 저승으로 갑니다. 근데 다행히 당태종이 온다는 소식에 최각이 이미 마중을 나와 있었고 최각의 안내에 따라 손오공한테 쫄아가지고 벌벌벌 떨었던 그 열 명의 저승의 왕 있죠. 걔네들한테 갑니다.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태종도 천수가 다 하긴 했는데 그 목 잘린 용왕이 와가지고 자기 억울하다고. 나 당태종이 살려준다고 했는데 저 지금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삼자대면 해야 된다고. 그래서 당태종 빨리 데리고 오라고 그래갖고 급하게 당태종도 죽은 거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열 명의 저승의 왕들도 당태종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았다. 용왕은 자기들이 알아서 처리하겠다고. 아니 근데 그러면 왜 알아보고 부르던지 해야지. 이게 죽고 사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잘 살고 있는 사람 죽여갖고 불러놓고 아니 사실 뭐 별일 아닌 거 알고 있었어요. 이게 뭐야. 그러면서 이왕 오신 거 한번 확인이나 해보게 저기 최각 가서 생사부나 한번 가지고 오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각이 가서 생사부를 가지고 오면서 먼저 당태종의 수명을 확인하는데 당태종이 재위 십삼 년에 죽기로 되어 있었대요. 근데 지금이 딱 십삼 년째였거든. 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붓을 가지고 십삼 년을 삼십삼 년으로 바꾸고서 저승의 왕들한테 갖다 줍니다. 저승의 왕들이 보더니 어? 아직 더 사셔야겠는데요? 이승으로 가시죠? 당태종은 친절하게 얘기해줘서 고맙습니다. 뭐 필요한 거 없냐? 라고 물어보는데 저승의 왕들이 웃으면서 그러면 나중에 호박이나 좀 갖다 주십시오. 그리고서 당태종을 배웅을 하게 됩니다. 왜 호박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귀신이 호박을 좋아하나 싶기도 하고. 최각을 따라 이승으로 오는 길에 당태종은 죽은 자기 아버지의 영혼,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죽였던 형제들의 영혼, 그리고 이민족을 정벌하면서 죽였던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한테 멱살이 붙잡히고 팔다리가 붙잡히고 앞으로 갈 수 없게 되니까 최각이 혹시 돈 가지신 거 없냐고, 얘네 돈으로 좀 달래주면 됩니다 폐하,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아니 무슨 귀신이 돈으로 해결이 돼. 이승이나 저승이나 다 돈이야, 다 돈. 그러니까 당태종도 그래요. 저승의 돈을 <laughs> 왜 들고 와? 내 돈은 다 집에 있어. 지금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최각이 저승 창고에 돈을 많이 저축해 놓은 사람이 있는데 저승에서 빌리고 이승에서 갚으면 된다. 한마디로 대출 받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차용증 써서 돈을 빌리고 그 돈으로 영혼들을 달래준 다음에 이승으로 돌아오게 되죠. 한편 이승에서는 신하들이 장례 치르고 이제 황태자 세우고 해야 되는 여러 가지 행정 절차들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하려고 하는데 위징이 죽어도 안 된다. 안 됩니다 하면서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제발 기다려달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신하들이 도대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위징이 폐하께서는 분명히 살아 돌아오실 겁니다 이러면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어거지를 부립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야, 안 되겠다. 쟤 좀 정신이 나간 것 같다. 끌어내라. 그래가지고 위징을 끌어내려는 순간에 관 속에서 우당탕탕 이러면서 막 얘들아 형 왔어. 관 좀 열어줘라. 내가 내가 당나라의 황제다 이 녀석들아 그렇게 당태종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저승의 왕들한테 호박 갖다 주는 거랑 돈 빌린 거 갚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건 또 복잡해지니까 나중에 어쨌든 떡밥 회수는 잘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저승에 가보니까 원한 맺힌 영혼들도 참 많고 이승에서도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불교 티에프를 구성하려고 한다. 요런 얘기를 하고 엄격한 심사와 면접을 거쳐서 현장이 총책임자가 됩니다. 이후에는 관세음보살이 나타나서 지금 당나라에 있는 불교는 소승불교인데 당태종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려면 대승불교를 가르쳐야 되고 그러려면 서천에 가서 불경을 가지고 와야 된다. 요런 이야기를 해주게 되죠. 그리고 나서 금란가사랑 구한석장을 선물로 주게 됩니다. 당태종은 현장이랑 의형제를 맺게 되고 삼장이라는 법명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술 한잔 따르면서 야, 형이 주는 거니까 한 잔 마셔. 근데 삼장이 자기는 태어나면서부터 출가를 했기 때문에 술은 안 마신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당태종이 흙을 잔에다가 한 꼬집 탁 털어 넣으면서 이 잔의 의미는 멀리서도 고향을 잊지 말라는 뜻이라네. 한 잔 들게나 하면서 한 잔 받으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벌주지 벌주. 생각해봐. 회사에서 누가 해외 출장 가는데 상무님이 사무실에서 먼지 모아가지고 우리를 잊지 말게 이러면서 술잔에다 담아주면서 막 먹으라고 하면 노동청에 신고 들어가 막 철컹철컹 철컹철컹이죠. 하, 근데 또 안 되지. 또 그 아름다운 낭만을 이렇게 왜곡하면 안 되겠죠. 그래. 하, 멋있다. 그렇게 삼장은 여행을 떠나고 이때 출발할 때 평범한 말에 두 명의 몸종인지 호위무사인지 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길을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길을 나서자마자 삽질이 시작되는데 빨리 <laughs> 가고 싶은 마음에 의욕이 너무 앞서서 밤 여덟 시 아홉 시에 자고 새벽 두 시 세 시에 일어나서 쌍차령이라는 산을 지나는 강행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밤에 그 깊은 새벽에 앞에 보여? 그래가지고 앞에서 막 깝죽대다가 바로 호랑이, 곰, 소가 변한 요괴들한테 잡혀가지고 말 잡아먹히고 몸종 잡아먹히고 삼장만 묶여서 한쪽 편에 짐짝처럼 내팽개져 있는데 극적인 순간에 태백금성이 나타나서 겨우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천계에서도 깜짝 놀랬겠지. 게임 시작했는데 튜토리얼에서 죽으면 어떡해. 아직 한참 남았는데. 그러면 안 되니까 야 태백금성, 야 지금 빨리 가서 구해줘. 큰일 나게 생겼다. 빨리 가봐! 이래가지고 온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서 삼장이 혼자서 벙쪄갖고 있는데 다행히도 어떤 사냥꾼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냥꾼은 지역 요괴들이랑 맹수에 대한 정보가 빠삭해가지고 도움을 좀 받거든요. 이분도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셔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잠도 자고 휴식을 취한 뒤에 산을 지나가게 되는데 갑자기 산을 탁 지나가는 그 경계에 서니까 나무꾼이 이제 혼자 가십시오. 갑자기 선을 긋는 거예요. 삼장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 형님 그러지 마시고 저 너무 무서워서 그런데 같이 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좀만 같이 가주십시오. 그러니까 나무꾼이 여기 앞부터는 요괴랑 맹수들이 자기를 안 무서워한대. 그래서 나도 겁난대. 그러니까 뭐 어떡해. 그냥 죽기 싫다고 하는데 같이 죽으러 가자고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아예 뭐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무서워하면서 발을 떼고 있는데 다섯 개의 봉우리가 있는 산 아래에서 누군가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스님! 제가 제가 여기 있습니다!